시원하게 많은 비가 내리고 있지만 오늘 경기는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저는 캐스터.
빠른 볼과 완벽한 제구력을 구사하는 정민철 선수가 등판합니다. 이 선수의 빠른 직구는 배트를 허공에 가르게 만듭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고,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쳤습니다. 타구가 멀리 갑니다. 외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타자, 오늘 최동원 선수의 하늘에서 떨어지는 커브에 많이 당할 텐데요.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투수 참 대단합니다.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스윙이 너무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투수가 조심해야겠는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장효조 선수, 과연 이 선수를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오늘의 승부의 관건이겠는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이 선수 오늘 배팅 타이밍 정말 잘 맞춰요. 대한민국 최고의 오바맨, 만능 스포츠맨 홍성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이 너무 빠졌습니다. 타자가 잘 골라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됩니다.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 이제 마운드엔 공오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공오팔, 무쇠팔, 마당쇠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가 어렵지 않게 뜬공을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장효조 선수, 이 선수의 타구를 보면 완전히 부채살이었죠.
바깥쪽 낮은 코스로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헛스윙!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꽤 괜찮은 선수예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아웃.
이번 승부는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아쉬워요. 타자 저러면 안 되거든요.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몸쪽 꽉 찬 볼에 스트라이크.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투수의 기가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이천십 시즌에는 타격 칠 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
스윙이 너무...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아, 오늘 흥미있는